실행을 누르면 이제 바로 실행이 됐고요. 여기서 read PDF OCR 한 다음에 구글에서 인식한 값으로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것까지 완료됐고요. 텍스트 파일을 한 번 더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텍스트 형태로 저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사무용 파일로 많이 쓰는 파일 중에 하나인 PDF 파일, PDF 파일을 가지고 와서 그 PDF 파일에 있는 정보를 텍스트로 저장을 하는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iPath가 뜬 상황에서 이제 새로 만들어야 될 거기 때문에 New Project의 프로세스 이걸 눌러보겠습니다. PDF to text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 이름 한번 만들어 보고요. Creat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창이 뜨면 main workflow 이렇게 만들고요. 어, UiPath에서는 처음에 피디에프에 대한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피디에프를 쳐보면 PDF 관련된 명령어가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UiPath에서는 PDF 파일을 다룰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어, 패키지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깔면은 피디에프를 쉽게 다룰 수가 있는데요. 어, 이와 같은 PDF 파일을 다룰 수 있는 곳은 이 디자인의 Manage Packages 이쪽에 들어와서 All Packages 이쪽으로 들어와서 보면 여러 가지 패키지를 내가 필요한 부분을 깔 수가 있는데요. PDF 이렇게 치면 UiPath PDF Activities 요거를 클릭을 해서 요 install을 하면 피디에프에 대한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Install하고 save까지 눌러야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피디에프라고 치면 요 피디에프에 관련되는 명령어들이 이렇게 추가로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샘플로 PDF 파일을 두 종류를 좀 만들어서 넣어 볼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샘플은 워드 파일에서 PDF 파일 형태로 저장한 것으로 보는 것도 글자로 보이고 피디에프에서도 사실상 요거는 텍스트 형태로 인식을 하는 경우의 PDF 파일입니다. 이 경우에는 요 PDF 파일로 열어서도 이렇게 텍스트 단위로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PDF 파일 중에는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은 스캔을 해서 이미지 형태로 저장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이 글씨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여기에서 텍스트 형태로 선택을 하려고 하면 텍스트 형태로 선택은 되지 않고 이와 같은 박스 형태로만 선택이 되는, 요거 하나가 통째로 이미지 형태인 스캔을 떴을 때 인식되는 이런 형태의 PDF 파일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PDF 파일의 경우 어 사실 우리가 사람이 보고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사실 컴퓨터가 인식하기에는 텍스트로 인식하느냐 이미지로 인식하느냐라는 좀 차이가 있고요. 이 두 가지 모두 사실 불러오는 것은 잘 불러와 줄 수가 있는데 이미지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내가 필요한 값을 텍스트로 바꾸기 위해서는 모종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텍스트 파일을 가져오는 거에 대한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피디에프에 있는 명령어 중에서 보시면 read pdf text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그대로 끌고 와서 여기 넣어주고요. 요 폴더 요 부분 클릭해서 내가 보고자 하는 파일이 있는 경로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텍스트 샘플 요 이를 한번 골라볼게요.
여기 오른쪽에 추가를 시킬 수 있는 것 중에 range가 all이 있고 all이 있는데 이 all을 만약에 첫 번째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를 따로 정하고 싶으면 여기 필요한 페이지 숫자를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를 넣으면 두 번째 페이지만 넣게 되고요. 전체를 하려면 all을 그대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읽어 들어온 값을 어떤 텍스트 형태로 아웃풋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아웃풋 값을 받기 위해서 variable 하나 포함시켜 주고요. 여기 string 값 하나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PDF text 라는 이름으로 해서 string 값 그대로 가져오고요. read PDF text 여기에다가는 바로 PDF text 이 변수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가져온 값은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write라고 한번 해볼게요. write. 요 아래쪽에 내려보면은 write text fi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그대로 가지고 와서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텍스트는 아까 PDF 파일에서 읽었던 PDF text 요거 그대로 가져와서 쓰면 되겠고요. 요 파일 경로는 요 폴더 골라서 저장할 폴더로 고르면 되겠습니다. PDF 샘플에 있었던 곳에 write pdf write라는 이름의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서 여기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계씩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로 실행을 해보면요. PDF 파일 열고 그 다음 write text까지 한 다음에 그냥 바로 종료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서 보면 이 pdf write라는 write 점 텍스트라는 파일이 하나 새로 상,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걸 더블 클릭해서 보면 아까 전에 보셨던 PDF 파일을 텍스트 형태로 바꿔서 이렇게 따로 다시 저장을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텍스트 형태의 경우에는 비교적 쉽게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요. PDF 파일 중에 이렇게 스캔을 해서 이미지 파일로 됐을 경우에는 오씨알을 통해서 문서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경우도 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text 요거 삭제하고요. PDF with 오씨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그대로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이쪽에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파일 이름 고르게 돼 있으니 여기 클릭한 다음에 이미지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PDF 파일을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샘플이라고 되어 있는 요 PDF 파일 요거 그대로 열기로 가지고 올 거고요. 근데 여기서는 요 아래쪽에 OCR 엔진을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CR 엔진을 어떤 것으로 할 것인지를 선택하기 위해서 여기 오씨알이라고 치면은 OCR 엔진을 여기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마이크로소프트 OCR 요걸 한번 좀 끌고 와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끌고 이쪽에 drop 해주면 되겠고요. 요 OCR 중에 language, language 쪽에 따옴표에서 KO 한글이라는 걸 그대로 좀 가져오면 되겠고, 텍스트 여기에다가 바로 PDF text 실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한 단계씩 좀 실행을 해볼게요. Debug step into. 그래서 처음에 들어와서 PDF 파일을 열고요. 오씨알을 통해서 값을 읽어 드립니다. 읽어 드린 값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보시면 발행인부터 해서 요 밑에 있는 정보들까지 상당히 잘 긁어서 들어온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중간중간에 인식을 정확하게 못해서 좀 깨지는 현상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미지 형태로 됐던 PDF 파일을 읽어드린 다음에 오씨알로 분석을 하고 분석한 결과값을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저장이 되어 있는 텍스트 파일을 이렇게 열어보면 인식했었던 이 정보들을 이렇게 그대로 끌고 와서 다시 저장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인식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좀 깨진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인식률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오씨알을 사용하지 말고 어, 구글 오씨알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Google Cloud Vision OCR 요걸 이쪽으로 다시 끌어다가 놓고요. 그 다음 여기 구글 오씨알을 쓸 경우에는 요 API 키를 꼭 넣게 되어 있습니다. API 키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 콘솔 점 클라우드 점 구글 점 컴에 사용자 등록을 해두고요. 라이브러리 등록을 해두고 사용자 인증 정보에서 API 키를 복사를 해온 다음에 복사해온 API 키를 이쪽에 삽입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Language KO 한국어 이렇게 해주고 아웃풋으로 나오는 텍스트 값을 PDF 텍스트 요걸로 선택을 해주고요. 이번에 이대로 다시 한번 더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API 키를 넣을 때 API 키는 반드시 따옴표를 사이에 두고 넣어줘야 됩니다. 따옴표를 해주고요. 여기서 다시 실행을 누르면 이제 바로 실행이 됐고요. Read PDF OCR 한 다음에 구글에서 인식한 값으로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것까지 완료됐고요. 텍스트 파일을 한 번 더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읽은 값을 다시 넣었는데요. 아까와 다르게 거의 깨짐 없이 그 오타 없이 정확한 거의 정확한 값들로 인식이 돼서 이 텍스트 형태로 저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UiPath에서 PDF 파일을 사용할 수 있게 패키지를 등록하는 법, PDF 파일 중에 이미지로 인식되어 있는 PDF 파일을 문자열로 바꿔서 텍스트 파일로 인식하고 저장하는 방법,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어, UiPath에서 제공하는 PDF 기능도 굉장히 강력하고 이미지를 문서로 인식하는 기능 같은 경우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를 활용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정확도로 어, 필요한 정보들을 쉽게 다운받을 수가 있어서요. 실제로 사용하는데 꽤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